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제가 쇼츠 영상으로 올려드렸던 입고 영상이랑 그런 거 올려드렸던 차량입니다. 네, 바로 벤츠 GLE 쿠페 350 4MATIC 차량입니다. 2017년 주행거리 67,000km 주행했고요. 연식 좋고 주행거리 좋고 교환 판금 없는 완전무사고에 성능검사 올A 나온. 네, 그럼 이 차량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 드리겠습니다. 네, 소개한 차량 벤츠 GLE 쿠페 350 4MATIC 차량입니다. 이 차량 지금 보시다시피 외관 모습, 이렇게 간단히 전반적인 모습 살펴보고 있고요. 차량이 굉장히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금액도 신차가 대비했을 때 굉장히 저렴하게 이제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전면부 모습 살펴볼게요. 네, 범퍼 하단 부위, 그리고 전면에 보시면 전면에 그릴, 그리고 헤드램프 쪽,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전면에 본네트, 그리고 전면 유리, 그리고 루프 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면부, 뒤쪽이 굉장히 예쁘죠, 이 차량은. 네, 범퍼 하단 부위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 리어 램프 쪽, 트렁크 쪽 한쪽씩 살펴보고 있습니다. 뒤쪽 틴팅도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네, 보시면은 휠 컨디션도 깔끔하고 사이드 스텝도 들어가 있고, 지금 측면부 모습, 그리고 이런 데도 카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살짝 찍힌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요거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금액을 좀 많이 뺐습니다. 저희가 여기 있는 부분은 있다 라고. 뒤쪽 휠 살펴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깔끔한데 끝부분에 살짝 이런 스크래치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상태 양호하고요. 반대쪽 휠 컨디션, 여기도 여기 끝부분에만 살짝, 나머지 부분은 상태 좋습니다. 네, 그리고 측면부 모습 살펴보고 있고요. 반대쪽 휠도 깨끗합니다. 네, 이 차량 지금 살펴봤는데 외관 모습, 전반적으로 양호하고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차가 굉장히 예쁩니다. 개인적으로 제 취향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차량 예쁘고요. 컨디션도 좋아요.
네, 먼저 파워 트렁크, 파워 트렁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적재함 쪽 모습, 네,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찢기거나 그런 부분들 없고요. 네, 파워 트렁크 역시 정상적으로 잘 작동합니다. 트림 쪽, 그리고 지금 보시면 시트도 뭐 크게 찢기거나 이런 부분 없이 상태 양호하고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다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후석 모니터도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리모컨이랑 있으면 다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후측 반감지, 그리고 또 보시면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그리고 접이식 미러 되어 있고요. 또 찢기거나 그런 부분 없이 상태 양호합니다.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고요. 네, 전동 핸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핸들 모습 보시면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67,000km 주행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그리고 around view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요. 지금 깜빡깜빡 거리는 것 같은데 이게 카메라로 찍으면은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앞에 라이트도 그렇고, 네, 실제로는 전혀 이상 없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센터 fascia 쪽도 네, 상태 버튼도 깔끔합니다. 네, stop and go, 그리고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고 아래쪽도 컨디션 좋습니다. 그리고 컵 홀더 쪽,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누르시면은 여기가 조금 시원하게 보관이 되고요. 이렇게 눌러서 빨간색 불이 들어오면 좀 따뜻한 음료 보관할 때 용이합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쪽에는 이렇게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GLE350D 4MATIC 쿠페 차량 살펴봤습니다. 실내외 컨디션 상당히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 실제로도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차량들은 뭐 물론 제 구독자분들이 다 구매를 하시는 건 아니지만, 네, 이렇게 컨디션 좋고 금액도 좋고 이런 차량들은 특히나 제 구독자분들이 구매를 하시면 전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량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 오셔서 차량 확인해 보시고 주행도 해보시고 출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